안녕하세요, 레디입니다. 오늘도 야외 활동을 나왔어요. 근데 오늘은 활동장인 게 아니라 빙박을 나왔습니다. 지금 출발한 지 꽤 됐고요. 지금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. 거기 강에서, 얼어붙은 강에서 빙박을 할 거예요. 아직 목적지까지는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잠깐 여기 도로 옆에서 쉬면서 목적지 좀 재설정하고 그리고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원래 이 정도 차 타고 한 3시간 거리인데 이 정도 오면 원래 일찍 출발해야 되거든요. 왜냐면 백패킹 하면 또 산에 올라가는 시간이 있으니까. 근데 오늘은 도착하고 나서 바로 근처예요. 거의 오토 캠핑 수준입니다. 일찍 출발할 이유가 없어요. 점심 먹고, 집에서 점심 먹고 출발했고요. 이제 2시쯤 넘었는데 좀 있으면 한 20분 정도, 한 2시 반 정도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도착하면은 자리 잡고 텐트 잡고 빙어 낚시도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인데 낚싯대는 없어요. 도구 같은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가다가 낚시 파는 데 있으면 나오면 멈춰갖고 한번 사보고, 얼마 안 하잖아요 그거. 빙어 낚시하는 그 낚싯대. 제가 얼음 뚫는 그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전 그게 없어요. 그래서 거기가 지금 제가 가는 자리가 빙어 낚시하는 많이들 오는 자리라서 누군가 뚫어놓은 자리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거기 그 자리를 맡거나 아니면 없으면 빙어 낚시는 물 건너 간 거고, 아니면 옆에 다른 텐트들이 있으면 빌리거나 그래서 뚫거나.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춘천의 지촌리 빙박할 수 있는 강입니다. 저기 앞에 보이죠? 지금 앞에 많은 분들이 지금 빙박하고 있어요. 저도 저기 가서 할 겁니다. 낚싯대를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. 근데 저기 주차장 있는데 보니까 대여하는 데가 현수막이 걸려 있더라고요. 거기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정비 다 하고 가서 대여 가능하거나 아니면 조그만 거 팔면은 가서 해볼게요.
도착해서 자리 잡고 텐트 설치하고, 구멍은 이걸 뚫어야 되는데 제가 방법이 없네. 와, 얼음 깨지는 소리 들립니까? 이거 팩 박다가 텐트 다 쳤고요. 이제 구멍 하나 구해서 낚시를 해볼 겁니다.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운 좋게 구멍 뚫린데 철사는 분 만나갖고 그 자리 바로 차지했어요. 와, 여기 딱 금강 가보세요. 지금 낚시 중인데 한 마리도 안 물립니다. 맨 위에 미끼 한 마리 살짝 반만 뜯어 먹었더라고요. 하나 있긴 있는 것 같아요, 빙어가. 근데 한 마리도 못 낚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 왠지 한 마리도 못 낚을 것 같아요. 지금 5시 다 돼가니까 낚시 좀만 하다가 저녁으로 삼겹살 구워 먹을 겁니다. 삼겹살 구워 먹고 여기서 하룻밤 잘 쉬다 갈 생각입니다. 바지도 갈아입어야겠어요. 지금 이곳에는 이렇게 텐트 친 분들이 많습니다. 근데 대부분 빙박이 아니라 빙어 낚시하다가 돌아갈 것 같아요. 저긴 왜 이렇게 시끄럽게 노래를 틀어놨대? 더 멀리 가고 싶었는데 구멍 뚫린 데 찾아야 되기 때문에 멀리 못 갔어요. 저쪽 다리 밑에 쪽 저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구멍을 찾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아예 그냥 빙어 낚시는 포기할 걸 그랬어요. 잡히지도 않을 것 같은데. 텐트들이 똑같은 텐트들이 많은 거 보니까 여기서 쳐놓고 텐트 대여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. 파란색 텐트 똑같은 것도 많고 비닐 텐트도 많고. 저걸 가져오질 않았겠죠. 대여한 거겠지. 어우, 역시 겨울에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있는 게 안 좋습니다. 밑에 엉덩이 쪽이 차가워요. <laughs> 그럼 저는 여기서 좀만 하다가 바로 밥 먹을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녁 식사를 먹어볼 겁니다. 오늘 저녁 식사는 삼겹살입니다. 네, 삼겹살 먹고 있고요. 빙판 위에서 먹는 삼겹살. 바람이 너무 불어대는데.
아, 추워서 살짝 들어왔습니다. 발 시려서 못 있겠어. 아, 저기 있었으면은, 핫팩 있었으면 핫팩 그냥 부티에 넣고 먹으면 되는데 핫팩을 안 갖고 왔네. 삼겹살 맛있네. 저 의자를 갖다가 바람구멍 맞고 여기 가만히 있으니까 얼음에서 툭툭 소리가 나요. 얼음이 이거 얼면서 팽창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수축하고 그건 갈라지는 소리. 그게 납니다. 빙어는 한 마리도 못 잡았고요. 빙어는 괜히 산 것 같아. 10,000원. <laughs> 맛있다. 삼겹살 다 먹고 여기는 남은 기름에다가 김치랑 밥이랑 볶아서 마지막 볶음밥 해먹고 있습니다. 역시 볶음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아, 너무 뜨겁다. 와, 잠깐 내려놨는데 자국 생겼네. 아, 배고프면 라면이나 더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물도 잘 안 끓고 라면 끓여 먹을까?
라면 다 끓면 먹고, 식기류하고 의자, 쓰레기만 차에다 갖다 놔야겠어요. 어차피 산책도 좀 할 겸. 와, 가스통을 손 온도로 딱 감싸주니까 내 손은 엄청 얼어버릴 것 같은데 불은 엄청 세져요. 불은 갑자기 확 올라옵니다. 핫팩이 있으면 핫팩으로 저 밑에 가스에 깔고선 하면 딱 좋을 텐데. 식사 끝냈고 설거지도 끝냈습니다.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손 좀 녹이고, 그리고 쓰레기하고 이거 식기류 같은 거는 차에다 갖다 놓으려고요. 어차피 산책 다닐 거니까 산책 가는 김에 차에 갔다 오면 될 것 같아요. 짐 하나라도 치워놓으면 나중에 편하니까. 아우, 따뜻하다. 밥 다 먹고 저는 지금 차로 한번 짐 정리 살짝만 하려고 합니다. 쓰레기 같은 거 옮겨놓고, 텐트는 저기 보이죠? 저쪽 다리 밑에도 텐트 있고, 이 앞에 있는 빨간 텐트는 제 텐트고, 식사 다 끝나고 정리 다 하고, 그리고 이제 더 이상 필요 없는 물품들은 차에다 갖다 놨습니다. 내일 갈 때, 차까지 갈 때 조금이라도 짐이 줄어들지. 산책도 하고 화장실도 갔다 올 겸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. 지금 아쉬운 거는 핫팩이 없어갖고 따뜻해. 물론 춥진 않을 텐데 지금 침낭도 지금 새로 샀거든요. 꼴로르 얼티밋 라이트 380 새로 입고된 거 바로 샀습니다. 너무 비싸. 큰맘 먹고 질렸는데 일단 오늘 써봐야죠. 써보면 뭐 <laughs> 어떤지 알게 될 것 같고, 이제 저는 누워서 유튜브 하나 좀 보다가 잠들고 잠자고 내일 아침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럼 다들 좋은 꿈 꾸시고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. 내일 아침에 봬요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지금 7시 정도 됐고요. 주변에서 얼음 구멍 뚫는 소리 깼네요. 오늘은 일찍 안 깨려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깨지게 되네. 밤새 꽤 추웠습니다. 밖은 어제 자기 전에 영하 20도였어요. 지금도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추웠어요. 핫팩도 하나도 없이. 그나마 침낭 안은 얼굴 빼고는 나머지는 따뜻했는데 침낭 잘 산 것 같아요. 근데 사자마자 제대로 신고식 치렀네요. 밖에 결로가 그냥 온천지에 심각합니다. <laughs> 텐트는 완전 축축 물기로 그냥 다 얼어버렸어요. 물도 얼어버리고. 어제 바보짓에서 물을 저걸 다 비워놓고서는 했었는데 꽝꽝 얼려버렸네. 하나는 물통. 이건 뭐 원래 있던 통은 뭐 괜찮고. 밖에 나가보자니 추워서 나가기 싫다. 이제 그냥 짐 정리 빨리 하고 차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일어난 거. 와, 어제 밤보다는 살짝 온도가 높아졌네요. 어제 밤에는 영하 20도까지 내려가더만 지금 영하 15도, 15, 16도.
머문 자리 싹 정리 끝났고요. 패킹 다 끝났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제 차로 이동할 거고요. 머문 자리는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했습니다. 뭐 남긴 거 없이. 약간 고기 국물 아까 엎은 거 하나 살짝 있는데 그건 어쩔 수 없고, 삼겹살 다 넘어뜨린 거. 와, 주말 되니까 사람들 무진장 오는구나. 정리 끝나고 이제 집으로 차로 가서 몸 좀 녹이고 팩해서, 핫팩이 있으면 핫팩으로 녹이면 되는데 핫팩이 없으니까. 아, 춥다. 철수 다 끝났고 차로 피신 완료했습니다. 차에 타서 몸 좀 녹이고, 앞에 창문도 지금 거의 다 녹았거든요. 이거 다 녹이면 출발할 겁니다. 집으로. 집으로 가면서 춘천에서 아침밥으로 뭐 좀 먹고 가고요. 태양도 저기 떴네요, 하늘에.
밤새 굉장히 추웠어요. 한밤중에는 영하 20도까지 내려가더라고요. 그리고 아침 되니까 영하 15도에서 16도? 네, 지금도 밖에 굉장히 춥습니다. 주말 되니까 여기 차 그냥 넘쳐나네요. 가족 단위로 놀러오는 사람들이 워낙 많네요. 근데 빙어 나는 안 잡히던데? 어떻게 잡는 거야? <laughs> 기술이 있나? 계속 막 흔들어주고 막 이래야 되는 거야. 흔들어줬는데 안 되던데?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. 어차피 한두 마리 잡아서 뭐 그냥 쾌감만 느끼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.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는 걸로 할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. 안녕.